Here we go.
새우쌤. Hi guys, 새우쌤입니다.
새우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게 무슨 종목일까요? 네, 맞춰보세요. 네. 자, 모르겠죠? 이거 발목 줄넘기라는 종목입니다. 발목 줄넘기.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정말 궁금한데 신기한 건요, 이렇게 불도 나온다는 거. 진짜 신기합니다. 알겠죠? 실제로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 새우쌤 영상 한번 꼭 봐주세요. 알겠죠? 발목 줄넘기, 발목 줄넘기 시작합니다. 새우쌤. 자, 이제 새우쌤이 좀 감을 잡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맞죠? 오른발에 줄넘기를 찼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요. 왼발에 줄넘기를 찬다고 하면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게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잘못된 영상을 한번 볼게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줄을 넘는데 급급하면 다리가 저렇게 벌어집니다. 축은 무릎이 돼야 됩니다. 무릎이 축이 돼야지 자연스럽게 넘을 수 있어요. 보이시죠? 자, 발목 줄넘기를 이용해서 달리기도 물론 할 수 있겠죠. 달리기 릴레이도 할 수 있고 또 응용 동작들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이드 런지를 통해서 한 발 회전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감을 한번 익혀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앉았다가 일어도 서보세요. 새우쌤!